안녕하세요. 누나IT의 이성훈 강사입니다. 새로운 강의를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그러는데요. 타이틀은 3분 엑셀입니다. 직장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프로그램이 엑셀일 텐데요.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나 또 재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엑셀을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. 3분 엑셀은 3분 동영상 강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출퇴근 시간이라든지 쉬는 시간에 누구나 부담 없이 스마트폰이나 PC에서 동영상을 강의하고 따라하신다면 누구나 다 엑셀을 기초 중급까지 될 수 있을 정도로 체계적으로 준비했습니다. 내일부터 새로운 강의가 업로드될 예정입니다. 만약 강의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만약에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.